안녕하세요. 식탐 쩌는 당뇨언니 맛있당뇨입니다. 자, 오랜만이죠. 자, 오늘 들고 온 음식은 짜잔, 비빔밥입니다. 이거 집에서 만든 비빔밥이고, 아, 반찬은 식당 건데, 이제 <clears throat> 저 원래 집에서 매일 현미 잡곡밥을 먹거든요. 그래서 반 공기 정도 먹는데, 그 피치 못할 사정으로 밖에서 식사할 때도 있잖아요. 그러시는 분들도 많고, 그래서 오늘은 비빔밥을 백미로 해볼 거예요. 근데 백미 한 공기를 다 한 게 아니라 두 숟갈 뺐어요. 그러니까 두 숟갈 이렇게 덜어내고 이제 밥을 이렇게 한 거고요. 계란 후라이랑, 자, 뭐가 되게 많아요. 김나물이랑 얘는 이름 뭔지 모르겠어요. 된장에 무친 뭐, 뭐 같은데? 제육 조금 들어가 있고, 열무김치, 이 무생채, 이거는 애호박 볶은 건데 우리 아들 주려고 내가 볶았는데 우리 아들이 맛없는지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먹어 치워야 돼서 <laughs> 여기 넣어버렸어요. 아, 고추장. 고추장도 일반 식당 가면은 그 시판 고추장 줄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저도 그냥 마트에서 파는 그냥 시판 고추장을 넣어볼게요. 이 정도 넣으면 되려나? 밥양이 한 그릇이 안 되는데도 이제 나물이나 그런 게 많아서 양이 되게 많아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도 밖에서 식사하실 때 비빔밥 같은 거 이제 밥 조금 덜어서 비벼 드시면 그래도 혈당에 덜 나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백미라서 제가 백미를 혈당 높아지고 나서 이렇게 많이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음, 운동 이거 먹고 운동해야 될까 봐. 비비니까 밥양이 진짜 많다. <laughs> 큰일 났다. 나 오늘 고혈당 치겠는데? 근데 궁금했어요. 백미로 비빔밥을 먹으면 어느 정도 나오나. 밥 양이 이만큼 돼서 큰일 났어. 이거 어떻게 다 먹어? 너무 많은 것 같은데. 자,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신랑이 고추장 다 넣지 말래요. 다 안 넣었죠. 조금 짜다. 음, 그래도 맛있어요. 음, 음. 와, 이렇게 맛있는 걸 그동안 참았다니.
음. 어, 맛있다. 국물 먹고 싶다. 맑은 된장국 같은 거. 양이 그렇게 안 많은 것 같아요. 먹다 보니까. 맛있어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참기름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되게 고소해. 맛있는 거 너무 많아. 음. 이제 <clears throat> 밥 양이 살짝 적다 보니까 무슨 나물이랑 이런 게 더 많아요. 그냥 맛있다. 음. 엄청 큰데? 입에 들어갈까? 음. 이 한 입에 가득 차는 느낌, 입속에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비빔밥을 먹으면 스트레스가 진짜 풀릴 것 같아요. 어떻게 마지막 한 숟갈. 음. 여러분, 시간 맞춰서 혈당을 재보겠습니다. 뿅! 와, 난 백칠십이.
좋네. 돈도 벌고 다 됐어. 용인 나와.
여보, 화장실 문 닫아줄래? 이리 와.